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영탁님이 3년 연속 서울가요대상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대중들의 사랑을 받은 아티스트를 선정하여 시상하는 한류의 대표 어워즈인 서울가요대상은 올해는 2025년 6월 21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5월 21일 공개된 2차 라인업 리스트에 영탁님은 BTOB 아이들, Say My Name, 킥플립, 하트투하츠 등과 함께 2차 라인업에 포함되었습니다. 한편 1차 라인업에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QWER, 피원하모니, 피프티피프티, 웨이브투어스, 키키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영탁님은 6월 21일 펼쳐지는 서울가요대상에서 작년에 이어 다수의 수상이 예상되며 30% 반영되는 사전투표에서 본상 5위, 트로트상 부문에서는 1위, OST상 부문에서도 1위를 차지했고 100% 반영되는 솔로 가수 부문 투표에서도 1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처럼 영탁님은 사전투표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 2024년 본상, 트로트상에 이어 올해도 다수의 수상이 예상됩니다. 6월 21일 시상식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